Be not thou far from me, O Lord.
터무니없는 가격으로 나와 갖고 뭐 계약을 했는데 거기에 방 지금 방금요.
언제요?
보험료가 뭐 한 일 년에 오백만 원, 육백만 원이 들어간다 그러더라고요.
예. 예.
예 저희는 예 그거를 정확히 모르고 인제 계약
어떤 사이트에서 보신 건데요?
처음에는 그 네이버 거기서 보고서 인제 전화번호 알아 갖고 음.
네이버에. 어떤 차를 봤는데요?
아 싼타페요.
싼타페 몇 년식을요?
예. 이십 이십일 년요.
이 이천이십일 년형 뭐 무슨 공제 차량이요?
예예.
예.
공제조합에 가입된 차량이라 그러더라고요.
공제조합에 가입된 차량이라고요?
네네. 예 그 차를 사러 왔는데 육백 육백 시 뭐야 육백삼십으로 가격이 나왔어요.
이천이십일 년식 싼타페가 육백이십 이요?
예예. 그 그러니까 저희가 미쳤죠.
그런 차가 어딨어요.
예 그래 갖고 지금 뭐 해약을 하려 그러니까 뭐 해약은 안 되고 다른 차로 뭐 인제 보고서 결정을 해야 된다 뭐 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
네. 네.
이 난감한 사태를 해야 되나 해서 음.
네. 제 전화번호는 어떻게 알았어요?
아 거기 저 그 저 인터넷 보고 알았습니다. 서민갑부에 나온 그 인터넷요.
차를 지금 샀어요, 안 샀어요?
차는 안 사고 계약서에만 계약서 썼습니다.
예. 계약서만 썼죠?
네네.
그 돈 줬어요, 안 줬어요?
돈은 줬어요.
얼마요?
육백 아 오백 오백육십만 원, 육백만 원 딜러 있어요.
그 딜러 있어요, 없어요? 옆에 있어요?
예.
딜러 바꿔줘 보세요.
네 죄송한데 전화 좀 한번 받아 보시겠어요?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.
예, 임카 임 대표라는 사람인데요. 야, 그 돈 주고 보내라고 그냥.
네. 알겠습니다.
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네.
돈 돌려받고 가시고요.
네네.
예, 돈 돌려줄 거예요.
네네.
제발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. 그런 차 없어요.
아 예. 감사합니다.
예, 뭐 만약에 뭐 그러지 않겠지만 걔네들이 만약에 돈 안 주면은 그냥 지금 일일이 전화하시면 돼요.
네. 네네. 알겠습니다.
예, 경찰관 도움 받으면 바로 해줄 거예요, 아마.
네네.
걔네 돈 주, 십 원도 주지 마세요.
네네.
아시겠죠?
네 감사합니다.
다, 다 끝나고 전화하세요.
네네. 바로 전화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여보세요?
사장님.
네.
아우 너무 감사해요. 예 다 다 받았습니다.
돈 받으셨어요? 돈 다 받았어요?
네네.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저희.
아휴, 정말 운 좋게 그거 보시고 저희 뭐, 뭐 티비 출연한 거 보시고 다행히 이렇게 전화하셔 가지고 이렇게 일이 잘 마무리됐지만 선생님 세상에 공짜 없어요.
예예. 네네네. 네. 네네네. 네네네.
네. 어, 어디, 어디 대전에서 올라오셨다고요?
예. 저 충북에서 왔습니다.
아이고 참 오늘 하루 시간 다 버렸네 그러면.
아유, 이건 뭐 버린 거는 둘째 치고 아이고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.
하나님께 감사합니다.
잘 되셨고요.
네네네.
예, 걔네들 상족하면 안 되고요. 빨리 벗어나세요.
네.
벗어나시고 돈 받으셨다니까 바로 내려가세요.
예예예.
너무 너무 진짜
알겠습니다.
네.
네.
고생 많으셨어요.
아유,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
네.